어, 뮤지컬 적벽의 정호붕 연출입니다. 어, 적벽은 어, 판소리 적벽가를 어, 바탕으로 하고 있고요. 어, 그 판소리 위에 예, 저희가 현대 무용과 스트리트 댄스 이런 그 현대적인 예, 움직임을 더불어서 어, 현대 관객들에게 예, 판소리 속에 숨겨져 있는 어, 현대적 미학들을 찾아내서 어, 공연해온 작품입니다. 그래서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한 사, 사 년 동안 어, 이 정동극장에서 공연을 했고요. 어, 이천이십일 년도 한 해 쉬고 내년에 이제 이천이십이 년에 에, 세종예, 에, 세종문화회관 엠씨어터에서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기본적으로 이천이십 년도에 에, 많은 관객들이 코로나 때문에 에, 작품을 많이 관람하시지 못하셔서 기본적으로 이천이십 년도, 어, 컨셉을 유지하고 더불어서, 어, 하반, 후반부에 벌어지는, 어, 민중들의 삶을 조금 더, 어, 그, 어, 부각시켜서 그걸 또 음악도 좀 수정을 하고 그 뒷부분을 좀 하나의 작품이 되어서 이 저, 어, 적벽대전에서 죽어간 민중들의, 에, 위령굿 또는 위령축제 뭐 이런 개념으로 좀 한번 좀 진행해 볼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세종문화회관 엠씨어터에서 하는 이만큼 조금 더 공간을 좀 더 확장해서 그렇게 한번 좀, 어, 지금 해볼까 하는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 년간 작업을 해오면서 지속적으로 업그레이드 시켜왔습니다. 그래서 한, 한 번도, 어, 있는 그대로를 반복해서 한 적은 없고요. 그 판소리가 가지고 있는, 어, 양식, 그런 양식에 있어서의 본질을 찾아가려는 작업으로, 어, 무대 장치와 더불어서 의상, 그 다음에, 몸짓, 그래서, 어, 그리고 이제 내용적인 면에서의 그 나관중의 적벽과, 어, 판소리 뮤직, 판소리의 어떤 적벽가에서의 내용들, 이런 내용들을 지속적으로 변화시키고, 어, 본질을 찾아가는 노력들을 많이 해왔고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그런 의미에서 어떤 그, 예, 대부분의 관객들이 자꾸 영웅에만 너무 초점을 맞추셔서, 어, 판소리가 가지고 있는 본질적인 그 서민 정서 또는 서민의 어떤 애환, 이런 부분들을, 어, 이 몸짓과 더불어서 이번에는 조금 더 어, 외연화시켜서 그 관객들로 하여금 어, 영웅 뒤에 있는 민중들의 삶에 대해서 좀 이렇게 에, 들여다볼 수 있는 그러한 부분들을 좀 내용적으로 하려고 하고요. 그것을 또 외현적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해서는 지금 여러 가지로 장치의 문제, 그 다음에 이제 어떤 안무의 문제 이런 걸 가지고 많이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천이십이 년도 적벽은 아마 기존의 적벽에서 못 봤던 부분들을 좀 더 발전된 모습이 확실하게 보여지는 그런 공연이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